자, 안녕하십니까. 네, 방금 녹화를 눌렀다가, 아유, 또 갑자기 기침 연타로 나와가지고, 예. 자, 오늘, 그래서 지금, 저, 예, 지금 <laughs> 영상을 두 번째, 예, 녹화 버튼을 눌렀습니다. 자, 코인 삼 대장 중에 비트, 이더, 리플, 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예, 그 비트, 이더, 리플을, 예, 일주일에 한 번 정도로 이렇게 요약해서 올리도록 할게요. 음. 자, 비트코인 보시면 밑에 하단에 이백사십 선이 요렇게 기준선이 있습니다. 네, 얘가 상승을 하려면, 상승을 하려면, 음, 잠시만요. 예. 자, 이백사십 선에 육십 선이 N자를 줘야 됩니다. 얘는 육십 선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얘가 상승을 하려면 이렇게 틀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십 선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 위험하고 이렇게 위로 N자를 줘야 되죠. 예, 요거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주봉 간단하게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봉 백이십 선, 육십 선, 이십 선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오주봉선에서 오일선이 이렇게 다시 위로 N자를 고개를 돌려야 되죠. 예, 아직 그런 모습은 안 나왔네요. 음. 자, 얘는 조심해야 될 게 오주봉선에 이렇게 빠지면, 예, 요렇게, 요렇게 되면 위험하죠. 예, 요거 조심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월봉에서 보시면, 예, 달봉에서 보시면, 자, 지금 보시면, 어, 요날, 요날 저가 얼마죠? 예, 삼천육백사십만 원을, 예, 요거, 요거 무조건 요 위에 있어야 됩니다. 요 캔들, 요 캔들, 요 캔들, 요 캔들. 삼천육백사십, 지금 삼천오백육십이니까 얘는 리스크 관리가 필요한 구간으로 보입니다. 다시 일봉 들어간다면, 음, 얘는 정상적인 그림으로 나오려면 이십 선이 요렇게 요런 모양이 나와야 되겠죠. 이렇게. 요런 그림이 아직 안 나왔네요. 요거 체크하시면 됩니다. 자, 이더리움, 이더리움 들어가겠습니다. 이더리움, 음, 간단 간단하게 요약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비트가 안 가니까 뭐 이더도 마찬가지겠죠. 어, 얘도 자, 달봉부터 체크를 하겠습니다. 어디서부터 맛이 갔느냐. 음, 자, 자, 요거 요날 저가, 에, 이백이십에서 삼백칠십팔만 원, 요렇게, 요렇게 마음속에 요렇게. 얘는 밑에 하단에 이백이십, 이백이십, 음, 이백이십팔만 원이었죠. 아까 전에. 에, 이백, 아, 이백이십이네요. 이백이십. 하단에 이백이십, 상단에, 예, 요 대충, 요 상단이 얼마지?
삼백칠십팔만 원, 요거, 요거, 이백이십과 삼백칠십팔만 원 요렇게 박스를 그려놓고, 어, 이렇게 그려놓고 요 안에 들어있으면은 안정권입니다. 하단에 이백이십이 깨지면 안됩니다. 예, 그거 참고하셔야 되고, 주봉도 그림이, 예, 주봉도 밑에 육십 선, 백이십 선 주봉 요 사이에 오일선이 요렇게 지금, 음, 요런 모양만 안 나오면 되겠죠. 예, 얘가 이렇게 다시 위로 방향을 틀어야 됩니다. 주봉 간단하게 체크했고요. 중요한 이제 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이 갔는지 살아있는지, 예, 일봉에서, 예, 어떤 그림을 조심해야 되냐면, 옆에 여기 보시면, 자, 여기 이십 선인데 육십 선에 대해서 요렇게 쌍봉, 어, 요런 그림만 안 나오면 되죠. 요런 그림. 자, 육십 선에 대해서, 육십 선에 대해서 얘가 요렇게 요런 그림만 안 나오면 됩니다. 그러면 얘는 정상적으로 그림이 예쁘게 나오려면 이십 선이 육십 선 위로 이렇게, 예, 요런 그림 나와야 되죠. 요렇게, 요렇게. 요런 그림 아직 안 나왔네요. 진행 중이네요. 아직까지. 상단에, 예, 저 하단에 이백이십만 원 안 깨지면 됩니다. 자, 리플, 리플, 막둥이 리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삼 대장 중에 리플 어떻게 돌아가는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은 달봉 중에 육백칠십오 원을 깨지면 안 된다. 근데 지금 칠백 원이 넘었네요. 예, 금방 또 올라왔어요. 자, 리플은, 예, 여기 보시면 요, 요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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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날 육팔팔이네요. 여기 천오십 원 육팔팔. 예, 요렇게 선을 한번 그어보도록 할게요. 천오십 원과 육팔팔 요 박스 안에 들어있어야 안정권입니다. 하단에는 육백팔십팔 원, 육백팔십팔 원을 지켜줘야 되고요. 주봉, 주봉, 주봉 그림이, 아, 드디어, 예, 고개를 돌렸네요. 예, 오일선이 요렇게 N자를 올라갑니다. 직전 고점 돌파해야 되죠. 자, 여기 보시면 백이십 선과 육십 선 사이에 이렇게 있습니다. 얘는 요거 쌍봉만 안 나오면 되죠. 주봉에서. 현재는 N자를 주려고 하네요. 주봉에서 요거, 예, 기억하시고 일봉 체크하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 간단하게 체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얘는, 음, 얘는, 예, 뭘 조심해야 되느냐? 예, 그림상. 자, 여기 보시면 육십 선이 요렇게 되는 그림 나오면 조심합니다. 육십 쌍봉, 예, 요거 조심하고, 자, 지금 그림에서는 이십이, 이십이 무조건 직전 고점 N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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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뚫어야 되고, 요거 뚫어야 되네요. 요거, 요게, 요게 얼마죠? 요게 직전 고점이, 음, 어, 지금 그림상 뚫었는 것 같네. 대충 보니까. 예, 이렇게 봅시다. 요거, 요거. 어, 그림이 지금 잘 나왔네요. 예, 요날 칠백십일 원, 음, 예, 칠백삼 원. 예, 자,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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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무조건 뚫어야 돼. 이십 선이 이렇게 돼야지 밑에 육십이 이렇게 따라 그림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밑에 하단에, 하단에 육백팔십팔 원, 육백팔십팔 원. 이 하단 라인이 육백팔십팔 원 무조건 깨면 안 됩니다. 육팔팔, 육팔팔. 예, 요거 깨지면, 예, 물량 조금 줄였다가 다시 담든지 이런 계획을, 예, 잡으셨, 잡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단에 육팔팔, 네, 리플 이렇게 체크를 했습니다. 음, 날, 요날, 예, 천오십 원에서 육백팔십팔 원. 예, 얘는 만약에 천오십 원을 뚫어버리면, 예, 그림이 멋진 그림이 나오겠네요. 예, 아직까지 천오십 원 근처는 조금 거리가 있으니까 밑에 하단에 육백팔십팔 원 요거 지켜주는 거 요거 꼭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네, 앞으로 코인은, 예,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하고요. 예, 그리고 제가 다음 주에, 예, 개인 택시 자격증 관계로, 예, 양수교육, 예, 나이가 있어서 조금 한 살이라도 어릴 때, 예, 젊을 때, 예, 자격증 한 개 따보려고 일주일간 자리를 비웁니다. 예, 그래서, 예, 지금 이번 주에 뭐 지금 오랜만에 코인 올렸는데, 예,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세 개 묶어 가지고 이렇게 주에 한 번씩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은. 자, 이렇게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감사합니다. 응원해 주신 분들 고맙습니다. 네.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